이벤트라기보다 그냥 간단한 인터뷰 같은 걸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 신랑분, 우리 신랑, 오, 우리 신랑분, 어, 웃음 좀 하세요. <laughs> 네. 자, 그냥 제가 묻는 거에 짧고 굵게 대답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아시겠죠?
네.
네, 주세요. 더 크게, 네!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
네!
아, 좋아요. 우리 신랑, 신부 사랑합니까?
사랑합니다!
엄청 사랑합니까?
많이요!
첫사랑입니까? 뭐야? 이게 손발이 안 맞아요. 괜찮아요? 하나, 둘, 셋!
장모님 나이 뻥!
아마 알아주세요. 아마 알아주세요. 야, 우리 또 점수 바로 땄어요. 우리 장모님 점수 바로 땄어요. 예, 결혼생활 예, 바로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. 자, 이제.